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4월 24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의 육신에 쉼을 허락해 주셨다가 오늘 새벽에도 주께서 친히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오늘 하루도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이 시간에 베푸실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영혼이 건강해져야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받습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양들인 저희들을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드셔서 오늘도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아가서 2장 8절부터 자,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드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여러분, 어제 우리는 아가서 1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보기에는 우리 모습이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보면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교제를 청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사랑을 나누기 위해 다가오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특별히 8절 9절 말씀을 보니까요, 술람미 여인의 독백이 나오는데요. 자, 8절 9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8절 말씀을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9절 말씀도 보니까요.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신이 나서 어떤 산이나 어떤 계곡도 그리고 큰 바위와 같은 장애물들도 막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길도 너무나 험한 장애물들이 많았습니다. 주님을 반대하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해하려고 하는 악한 세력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장애물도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 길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죽음까지도 주님은 뛰어넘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주님을 만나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이곳에 먼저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이 새벽에 우리를 만나 주시는 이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9절 하반절부터 보니까요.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라고 합니다. 그리고 10절 말씀도 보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창살 틈으로 엿보면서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했던 이유가 뭘까요? 11절부터 보니까요. 예전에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교제를 나누었던 추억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도 다 가고 비도 그쳤고 꽃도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되어서 비둘기 소리가 들리는데 예전처럼 밖에 나가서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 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함께 나가서 다시 예전에 했던 것처럼 뜨겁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 보자라는 겁니다. 너에 대한 뜨거운 사랑은 여전하다. 그러니 너도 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고 나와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 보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 시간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 문 밖에서 문에 나 있는 창으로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냉랭한 마음으로 주저앉아 있느냐? 일어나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예전처럼 뜨거운 사랑의 교제를 함께 나누어 보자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요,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그 당시에 주님께 충성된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정말 많은 수고를 했던 교회였습니다. 오래 참는 덕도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을 만큼 진리에 확실히 서 있는 교회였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정말 부지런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딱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게 뭐였습니까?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그만큼 에베소 교회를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바로 이와 동일한 맥락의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라는 말씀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주님께 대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주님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기는 하지만 아무런 느낌도 없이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는 것도 단지 형식에 불과한 기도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주님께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만 사랑하는 겁니다. 자, 14절 말씀해 보니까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바위 틈 낭떠러지는 아무나 쉽게 다가갈 수 없는 곳을 의미합니다. 이런 곳에 있다는 것은 그만큼 순결하고 정숙하고 절개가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오직 주님만 사랑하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행동이 바로 오늘 본문 14절 말씀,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이 말씀의 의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라고 하는 것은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삶을 회복하길 주님이 간절히 원하셔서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간구하지 않는 것들까지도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께 대한 뜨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15절에 보니까요, 배우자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은 배우자만 사랑하는 것을 따분한 것으로 여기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상도 숭배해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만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물질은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합니다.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도 돈 없이는 살지 못하는 것이 인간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 한 분만을 잃지 않으면 다 잃지 않는 것이고, 모든 것을 다 얻어도 하나님 한 분을 잃으면 다 잃어버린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단은 교묘하게 이것을 거꾸로 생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자꾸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든지 끊어놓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주님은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것을 어떻게 하든지 훼방하려고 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보다 더 달콤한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유혹합니다. 그래서 점점 주님과는 멀어지게 만들어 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 간절히 주님 안에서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베푸시는 영적인 바른 분별력으로 작은 여우의 존재를 깨닫고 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우리의 믿음의 포도원을 헐지 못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사랑의 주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께 대한 첫사랑, 주님께 대한 뜨거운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가 결코 우리의 믿음의 포도원을 헐지 못하게 하는 복된 저희들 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오후 2시에 있을 목요 전도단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구역 식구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취업을 앞둔 지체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